샬롬, 11월 28일 풍삶 오늘의 말씀지기 윤성현 간사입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려도 괜찮겠네요. 안녕하세요. 풍삶 영상편집팀 성김이 윤성현 간사입니다. 이렇게 직접 인사 한번 드리고 싶었는데 기회가 되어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말씀으로 샤워하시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섬기며 만들어지는 풍삶 데일리 영상에 찾아와 주셔서 은혜 받고 가심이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편집자인 제가 여러분을 말씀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출애굽 여정을 길게 나열한 본문이거든요. 성경 지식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한 절 한 절 익숙하고 재미있을 것이지만 이제 풍상 초보이신 분들에게는 본문이 많이 불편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다양한 방법으로 오늘 본문에 빠져드신다면 평소보다 큐티 시간이 더 길어질 듯합니다. 오늘 1절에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라고 시작합니다. 바로 출애굽의 여정을 말하는 것이죠. 모세가 남긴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가지 책의 지리적 배경이 되는 이야기가 오늘 묵상하는 민수기 33장입니다. 이후 35장까지 계속해서 지리적 배경과 사건을 나열하는 방식이죠. 그럼 왜 사건과 지리적 배경을 정확하게 표현하면서 성경의 스토리를 이어나갈까요? 여러분 학창시절 역사 과목을 살펴보면 어떤 사건이든 지리적 배경과 함께 설명되어집니다. 그것을 통해 사건의 진실성과 지역성, 그리고 그 사건의 현장을 최대한 역사를 듣는 사람들에게 정확한 이해를 줍니다. 모세오경은 모세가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정체성과 역사를 알리기 위해 적은 책입니다. 모세는 오늘의 스토리를 몇백 년, 아니 몇천 년을 정확하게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렇게 모세오경에는 역사를 정리하는 지리적 배경이 나옵니다. 그러고 보면 이스라엘 민족은 이렇게 디테일한 표현을 참 자주 쓰는 것 같습니다. 족보라든지 숫자, 그리고 지역이라든지 아주 사실적이고 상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몇천 년의 자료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상세하게 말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사실을 적어놓은 책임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40년 광야 생활을 지리적으로 표현하다가 보니 지명도 많고 또한 사람 이름도 많고 어색한 단어들도 많아 오늘 그냥 묵상만 하자 라고 성경을 덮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위해 오늘 재미있는 묵상 팁 하나 소개합니다. 우선 종이 하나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한 절 한 절 사건들을 다이어그램 형식으로 적어보는 겁니다.
그 다음 인터넷이나 아니면 이 당시 지도를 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정을 그려보는 겁니다. 오늘은 시간을 들여 조금 깊게 말씀을 묵상해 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시험 공부하는 것처럼 자신이 좋아하는 이쁜 펜들과 노트를 들고 이스라엘의 노정을 이렇게 나만의 지도를 그려 완성해 본다면 좀 더 성경을 사실적으로 고증하고 묵상했다는 자신감이 들지 않을까요? 가끔은 말씀 묵상을 말씀 연구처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스라엘 여정을 보며 사실적인 사건들의 전개를 통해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끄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계속해서 풍산 묵상 지속하시고요. 영상을 통해 은혜의 강물에 늘 떠다니시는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